저 바다에 누워? 네, 해드릴게요. 어머머, 왜 갑자기? <laughs> 저희 그 노래 원래 하던 노래인데요. 저희가, 예, 제가 원래 저희가 혼성 듀엣이에요. 선율 하나라고 혼성 듀엣이었는데, 제가 이제 또 나섰습니다. 예, 어떤 사정이 생겨가지고 오늘 제가 혼자 나왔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 노래가 원래 주로 저희들이 하던 노래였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근데 둘이 하던 노래라서 뭐가 빠졌어요? 화음이 빠졌거든요. 예, 화음이 빠져가지고 노래가 조금 거시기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참고해서 들어주세요. 알겠습니다. 해드릴게요. 네. 아, 진짜 이 노래를 그렇게 좋아한다고? <laughs> 네, 그러니까 보기에는 20대 같은데 연식 좀 있나 봐. <laughs> 예, 알겠습니다. 뭐라고요? 50대? 네. 예, 여러분들이랑 같이 할게요. 같이 할게요. 나의 날 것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문 노를 바라다 본다. 서리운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이 끼워간다. 일반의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가는 물결처럼 불러만 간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세계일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한눈에 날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세계일까. 띠띠리 띠띠띠리리리리 띠띠띠띠리 띠띠띠띠리 띠띠띠리 띠띠띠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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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띠리 띠띠띠띠리.
남의 벗으로 태어난 바다에 누워 해성도를 바라다 본다. 서리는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이 끼워간다. 일만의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갯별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들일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한눈에 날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들일까. 딥디리 딥디디리리리 다같이 딥디디디리 딥디디디리 딥디디리 딥디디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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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딥디디리 딥디디디리. 아유, 예, 고맙습니다. 괜찮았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좀 이렇게 빠른 노래를 계속 좀 갈게요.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지금은 어디 있나. 노란 감사합니다. 레인코트에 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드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어오네. 잊지 못할 감사합니다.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붙여줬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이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이 잊지 못하네. 네, 재밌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손 안 시려요. 여기 전혀 손도 안 시렵고 날씨 안 춥습니다. 네.
예방, 심혈관 질환에 아주 아주 좋은 최상급 제비, 왕제비, 당도 최고, 맛도 최고, 최상급 왕제비를 싸게, 아주 싸게
제가 이 그 돌이키지마라는 노래 아세요 혹시? 응? 돌이키지마. 아세요? 잘 모르세요? 이거 한번 해드릴게요.
왕제비를 선물하세요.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곳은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내가 가야 하는 길, 그땐 정말 물거품이야. 정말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나는 가야 하는데 하늘에 떠도는 별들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대 마음에 한동안 머물다 떠나가는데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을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감사합니다. 하늘에 떠도는 별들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대 마음에 한동안 머물다 떠나가는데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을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